좋았어. 자, 이게 만약에 됐어, 이제.
어,
지금 너가 보니까 기존에 너가 그래도 했던 게 있다 보니까 되게 소화를 빨리 했거든?
어.
근데 무조건 강하게만 쓰면 될 것 같아?
뭘?
히- 하체든 뭐든?
아니?
그건 아니야. 그래서 너가 무슨 연습을 해야 되냐면은 칠 번이잖아, 지금.
어.
칠 번으로 풀스윙으로 백 미터, 백이십 미터, 백오십 미터 이걸 칠 줄 알아야 돼.
어? 칠 번은 풀스윙을 하는데 백 미터 어떻게 쳐?
그치? 그러니까 그만큼 너의 힘, 힘 조절과 리듬으로 잡아줘야 한다는 거지.
아, 리듬.
그렇지. 무조건 세게만 하면은 너가 그 내 몸이 정확하게 이 세분화돼서 느껴지지 못한단 말이야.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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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 얘기인지 알겠어. 어, 어,
그럼 내가 정확하게 내가 어떻게 치는지 느끼려면은 그게 돼야 돼.
어. 어,
그래서 물론 백 미터가 꼭 다, 다 백 미터까지 딱 맞추라는 건 아니야.
어, 어.
뭐 좀 더 갈 수 있겠지. 근데 최대한 맞추려 해야 돼.
아,
근데 잘하는 사람들은 쉽게 맞추긴 해. 칠 번으로 백 미터 쳐볼게. 그러면 봐봐. 풀스윙을 가는데 리듬이 좀 바뀔 거야. 자, 지금 보면은 한 백이십, 백십, 백십? 이게 지금 삼 층이어서, 아, 저게 지금 백 미터야.
백이십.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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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저게 거의 백 미터야. 어. 방향은 좀 좋진 않았는데, 그 백 미터 정도 간 거거든, 이게.
어, 어.
자, 그럼 이번엔 백이십. 백이십이 저 백오십에 좀 떨어져야 돼, 지금 보면은.
아,
근데 좀 약간 약하다는 게 느껴지지 않아? 강하진 않잖아.
어, 어,
딱 얼추 떨어졌지? 자, 봐봐. 이번에는 백오십. 백오십은 사실 나한테는 한 칠십 퍼센트 스윙 정도밖에 안 돼. 나 칠 번 거의 백칠십오거든, 요즘에.
어. 와,
이 정도? 지금 이게 백오십 좀 더 갔을 수도 있을 것 같아.
어.
그래서 다시 백 미터 해볼게. 근데 사실 백 미터 치는 게 진짜 좋아. 백 미터.
리듬을.
어. 그러니까 해볼 줄 알아야 돼. 계속 해야 돼.
아,
이거 진짜 많이 하면 진짜 너무 좋아. 다만 처음에 힘쓰는 방법과 방향성이 내가 어느 정도 잡혔다.
어.
그럼 거리가 완, 왕창 늘 거야.
근데 하체를 지면 반력을 쓰면서 백 미터를 맞추라는 거야.
그렇지. 어, 쓰면서 맞춰야지.
아,
그러니까 너가 그 쓰는 양을 너가 조절을 해줘야지.
아, 템포와, 아, 어, 어, 이해했어, 이해했어.
지- 어, 그렇지. 내가 지면 반력을 안 쓰면 몸을 어떻게 돌릴 거야? 몸만 그냥 빼면은 빠지는 거잖아. 어, 그냥 빠지면은 여기서 내가 뭐 잘 치려고 하더라도 여기서 그냥 빠지면 빠지는 거야, 이렇게 그냥.
어, 어,
이런 건 안 돼. 그러니까 무조건 힘은 지면에서부터 시작돼서 지면에 차는 힘으로 몸이 회전돼서 팡 들어가, 들어가야 되는 거지.
음,
근데 그 힘을 쓰는데 그 힘을 안정감 있게 쓰기 위해서 거리는 처음에 지금 쓰면은 거리가 많이 늘 거 아니야. 너가 막 백사십 치던 게 한 이십 미터씩 늘 거란 말이야.
응, 응.
근데 조절이 안 되면 안 돼.
맞지?
어, 근데 그렇지.
방향성과 조절이 안 되면 되지.
거기서 이제 최대 거리로 치는 게 아니라 안전한 거리를 쳐야 돼.
그치.
어, 그게 이제 헤드 무게야. 이 헤드 무게 쓰는 포인트가 진짜 중요해.
음,
헤드 무게를 내가 일부러 <laughs> 떨어뜨리는 게 헤드 무게가 아니고 떨어질 거야.
어, 어,
힘 빼고 치면은. 봐봐. 그래서 백 미터를 칠 거야. 백 미터. 이런 느낌으로. 지금 백, 백십 정도 갔네. 한 번 더. 그럼 무게가 떨어지는 게 느껴지지?
어.
내 몸은 지금 막혔어?
아니?
안 막혔어.
어,
내 몸은 안 막히는데 클럽은 떨어진 게 내가 손에 느껴져. 너 이제 해봐.
어.
다섯 번만 해봐.
백 미터?
어. 빈스윙 한 번만 하고 쳐봐.
그럼 약간 하프 스윙 한다는 느낌으로?
풀스윙으로, 풀스윙 가야 돼, 풀스윙.
아, 풀스윙으로?
어, 그렇지. 무조건 풀스윙이지. 디디고 지면 차. 그렇지. 지면 차야 돼. 너 지금 뺀 거야.
응.
다시. 지면 차면서 몸이 쫙 끝까지 왼쪽 열한 시 본다는 느낌으로 끝까지 차야 돼. 그 정도 힘으로 차야 돼. 차면서 그렇지. 이렇게 돼야 돼. 근데 거기서 너가 리듬 맞춰야 돼, 이제. 백 미터. 쳐봐.
근데 이게 맞춰줘? 어떻게 맞춰주지?
아, 맞추려고 너가 하면 돼. 해봐. 해봐야 느끼지. 해봐. 둘. 그렇지. 되잖아.
어, 이게 너무 잘 맞았는데?
이렇게, 이렇게 맞는단 말이야. 근데 내가 얘기했잖아. 지금 완전 잘 친 건데
너무 잘 맞았는데?
이렇게 계속 쳐야 된다고. 이게 너 지금 헤드 무게 느꼈어, 안 느꼈어?
그냥 지가 떨어졌어.
떨어졌잖아. 그게 헤드 무게잖아.
아,
어. 너가 <laughs> 이렇게 때려치는 게 헤드 무게가 아니고 <laughs> 헤드 무게는 내 스윙이 백 퍼센트 빡 넘어가는 동안에 떨어지는 것 뿐이야.
어.
잠깐. 쭉 디디고 천천히 들어가지. 그렇지. 이렇게 들어가야 돼. 야, 너 완전 좋아졌잖아. 이게 방향성이라는 거야. 너 어제 라운딩 왜 갔어?
뭐야? 그러니까 나 어제 가지 말 걸 그랬어. 너무 추웠거든.
그냥 레슨, 레슨이나 받으러 오지. 아휴, 진짜 잘 좀 하자. 라운딩은 의미 없어. 라운딩은 스윙을 잡아놓고 가는 거야. 되잖아, 지금. 해봐. 너 지금 됐잖아. 아까 너가 더 잘 맞았어. 아까 처음에 친 거 너 진짜 잘 맞았잖아.
응.
그렇게 쳐야 돼. 하나 치고 드라이버로 해봐. 드라이버도 돼야 돼. 아, 근데 아이언이 좀 쉬워. 아이언은 좀 진짜 떨어지는, 떨어지는 채다 보니까.
드라이버 쳐봐. 아이언은 진짜 채가 떨어지는 채다 보니까 헤드 무게 느끼기가 쉬운데 드라이, 드라이버도 줘봐.
어. 얘는
내가 보여줄게.
내가,
얘도 마찬가지로 백 미터 친, 쳐야 돼. 백 미터 풀스윙으로.
어, 어,
근데 실제로 백 미터가 더 넘게 나가겠지만 진짜 난 백 미터 치려고 생각하고 쳐야 돼. 넘어가면 안 된다 생각을 해.
음,
근데 한 번에 끝까지 가지긴 해야 돼.
음, 뭔 느낌으로 치라는 건지 알겠어.
어. 근데 드라이버는 다만 헤드 무게가 완전 느껴지진 않아.
그치?
왜냐면은 얘는 올라가면서 맞는 채이기 때문에 진짜 떨어지지도 않고 무게 자체가 달라.
어,
그래서 실제로 느껴지진 않는데 내, 그러니까 내가 이 뭔가 하는 힘을 느낄 줄 알아야 된다는 거야, 내 말은. 그거를 리듬적으로 조절할 줄 알아야 내게 되는 거야.
어,
그냥 무작정 세게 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처음에, 그래서 맨, 맨 처음에는 거리, 거리를 쓰기, 뭐야, 힘쓰는 방법을 알아야 되기 때문에 처음에 어쩔 수 없이 세게 칠 거 아니야. 그럼 처음에 치는 방법은 백스윙 갔으면은 그리고 빵 칠 거 아니야, 이렇게.
어,
지금은 잘 안 맞긴 한데, 근데 뭐 아무튼 잘 갔네. 근데 보면은 이렇게 치는 게 다가 아니라 이렇게 치면 공이 터져. <laughs> 뭔가 지금 불안해 보이지 않았어? 살짝? 안 불안했어?
어, 어, 어.
아, 근데 난 불안했어, 내가. 나 이렇게 치면 터질 것 같은 느낌이 있어.
아, 어디로 갈지 모르는?
아, 그 정도까지는 아닌데 솔직히 막 치면 치긴 하는데, 어, 근데 그래도, 그래도 이렇게까지 치기 힘들어, 내가 느꼈을 땐.
아니, 너는 아니겠지. <laughs>
너무 급하잖아.
아,
급하면 안 돼. 그래서 연습을 조금 힘은 최대한 써지되 좀 내 부드러움을 느끼면서 쳐야 돼.
어,
여기서 이렇게 부드러움을 느끼면서 쳐야 돼.
와, 어, 부드럽게 치고 싶다.
음.
그러면 백 미터 친다는 느낌.
그렇지. 빈스윙 한 번만 하고 쳐보자. 뒤에서 백스윙 갔다가 디디고, 그렇지. 그럼 몸이 너 진짜 끝까지 가는 느낌 나지?
어,
그 느낌이 항상 나야 돼. 너는 지금 몸이 아예, 아예 안 가는 거야.
어, 맞아. 지금까지 내가 친 거는
어, 맞아. 답답하게 치는 거야. 이렇게 들어가야 된다고.
딱 이것까지였어.
어.
어.
다시. 항상 끝까지 가, 가질 정도로 내가 몸이 회, 턴이 돼줘야 돼. 둘, 디디고. 잘했어. 잡았지?
아, 이거 너무, 근데 이거 너무 잘 맞.
완전 잡았지? 근데 이제 힘, 너 지금 몇 프로 친 거야?
어. 아, 풀스윙, 풀스윙 풀스윙 한 거야.
나 백 미터, 어, 어, 백 미터만 치면 좋아.
어.
근데 방금 리듬은 제일 좋긴 했어. 백 미터만 치면 좋아. 이렇게 들어가야 돼.
와, 근데, 이-
그러니까 너가 알잖아. 그러니까 이렇게 쳐야 된다는 거를. 이게 돼야 된다니까.
와,
이거 연습을 해, 넌. 자꾸 때, 세게 때리는 거, 너가 세게 때리는 거는 그리고 솔직히 말해서 뭔 힘으로 치는지는 모르겠어, 원래 칠 때.
어. 나도, 나도 잘 모르겠어, 요즘에.
그러니까 그러면 안 된다는 거야. 그러니까 너는 뭔가 내가 몸이 어디까지 작용이 되는지 그런 것조차 하나도 못 느끼고 있단 말이야.
어, 어.
너는 그냥 세게 치려면 그냥 여기서 그냥 아 이렇게 치, 이렇게 치는 거란 말이야.
맞아.
근데 그거 세게는 너무 팔힘이야.
팔 힘으로 치면 안 돼.
어,
팔은 힘이 빠져 있어야 잘 따라오면서 잘 휘둘러지는 거야.
어, 어.
착착 감겨야 돼. 팔이 착 감겨버려야 되는데, 어, 어, 착 감겨야 돼.
어, 지금, 오,
팔이. 여기서 팔의 힘을 최대한 빼놓고 착 감겨야 돼.
아, 와, 어,
어, 착 감겨야 돼. 근데 이제 안 감기는 사람들, 딱 잡히는 사람들 보면은 다 힘, 팔 힘주니까 탁 하면서 착 잡히는 거야, 이렇게. 이렇게 맞으면 안 돼.
음,
그래서 몸이 막히면 안 돼, 원래.
오. 근데 어제 딱 치면서 내가 어, 어떻게 해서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이런 느낌이 났었지라는 거를 찾고 싶었거든?
어, 음, 어,
근데 지금 딱 찾은, 찾았어.
어, 완전 찾았지.
음.
자, 스윙. 백 미터. 잘했어. <laughs> 이런 느낌이야.
아, 근데 진짜 채가 달라. 아, 느, 느낌이 달라.
다르지? 맞는 게 다르지?
느낌이 달라.
맞아. 아, 우선 오늘 여기서 마무리하자. 한 번에 분량 많이 뽑았다, 너.
수고하셨습니다. 아, 근데 내가 너무 잘 쳤다.
어,
내 느낌을 너무 빨리 알아버렸다.
수고했어.